2018년 1월 발생한 경남 밀양 세종병원 화재. 의사와 간호사, 환자 등 47명이 숨지고 112명이 부상하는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2017년 12월 충북 제천 스포츠센터 화재. 29명이 숨지고 36명이 다치는 대형 참사로 이어졌습니다. 두 건의 화재 모두 미흡한 소방시설이 피해를 키웠습니다. 그렇다면 경기도 내 건축물의 소방시설은 어떨까? 경기도 소방재난본부가 도내 8만여 개의 건축물에 대한 위험 요인을 조사한 결과 20만 8천여 건이 발견됐습니다. 이 가운데 소방 분야가 14만 2천여 건으로 63.7%를 차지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. 건축이 19.1%, 전기가 10.8%, 가스가 4.5% 순으로 조사돼 소방 분야가 압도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화재 건수와 인명피해는 다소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지난 2016년 1,455건이던 화재 건수는 2017년 1,394건으로 줄었고 지난해에는 937건으로 줄어 2년 새 34%의 감소세를 보였습니다. 인명피해 역시 2016년 111명이었던 것이 2017년에는 95명, 지난해에는 67명으로 35% 줄었으며 사망자 수 역시 2년 새 60% 넘게 감소했습니다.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는 대형 화재를 막기 위해서는 건물에 대한 지속적인 안전관리가 필요하다며 연말까지 3만 6천여 개 건물에 대해 추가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.